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빠차 TV의 강부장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 세단 중에 최고의 차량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벤츠 S클래스와 BMW 7 시리즈하고 비교해도 맞먹을 정도로 차량 상태가 원체 좋은 차량이고요. 제네시스 G90 차량인데요. 5.0 리무진 차량, 아마 신차가가 1억 5,600만원 이상 했던 차량이니까 이 영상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대형 세단들 많이들 선호하고 계시는데요. 합리적인 가격, 정말 많이 감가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릴 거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오늘 준비한 차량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차량은 G90 5.0 AWD 리무진 등급 차량입니다. 2020년 11월에 최초 등록된 2021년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약 7만 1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아직 제조사 보증 충분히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니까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바디 색상은 카본 메탈에 또 실내 옵션 색상은 하바나브라운 시트 내장이 탑재되어져 있는 아주 이쁜 차량입니다. 무려 신차가가 1억 5,609만원 했던 차량인데요. 추가 옵션으로는 19인치 멀티 스포크 휠까지 추가되어 있어서 많은 옵션, 풀옵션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외관 상태 이렇게 한번 살펴볼 건데요. 차량 번호 298보에 2781 실넘버 그대로입니다. 대형 고급 세단 G90 차량들도 많이 보셨지만 이렇게 리무진 차량, 휠베이스가 조금 더 긴 G90 리무진 차량인데요. 그릴 상태 정말 깔끔하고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 스마트 레이더 반사판 깔끔하게 장착되어져 있고 전방 카메라까지도 좋습니다. 라이트 클리어 상태 정말 좋고요. 보증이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니까 외관 사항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만 받으시면 바로 선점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본넷 상태 좋죠. 깨끗합니다. 광택 작업을 마친 다음에 유리막 시공까지 마친 차량이니까 우리 대표님들 보시면은 만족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자, 휠 보시면은 19인치 멀티 스포크 휠이 이렇게 탑재되어져 있는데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는 약 한 70% 정도 이상 남아 있어서 충분하게 남아 있고요. 도장면 상태 이렇게 살펴보는데요. 깨끗하죠? 깨끗하고 여기 문콕 자국이 하나가 찍힌 게 약간 영상에서 보여지는데요. 강 부장이 덴트 처리해 놓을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 휠 상태 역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요. 뒤쪽 타이어 역시 한 60% 이상 충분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범퍼 휀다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요. 뒤쪽 테일 램프 역시 깨끗하게 깨짐 없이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제네시스 G90이고요. L이라고 되어 있죠? 예, long body 리무진 차량이고요. AWD 4륜 구동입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전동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정말 넓죠? 깨끗하고 아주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타이어 공기주입 키트 이렇게 있고요. 밑에 이렇게 열어보면은 침수 흔적 전혀 없습니다. 무침수 차량이고 침수 확인 시 100% 환불해 드리니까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닫아보고요. 전체적인 썬팅 상태 역시 깔끔하고 아주 좋고요. 반대편 넘어왔습니다. 휠 상태 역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요. 타이어 역시 충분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도장면 상태 이렇게 살펴보는데요. 예, 좋습니다. 깨끗하죠. 유리막 시공까지 해가지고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다라는 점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앞쪽 휠까지 깨끗합니다. 자, 그러면 옵션 사항들 한번 볼 건데요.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고스트 도어 기능 정상 작동되는지 한번, 예, 좋습니다. 뒤쪽도 한번 테스트. 예, 고스트 도어 작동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고요. 자, 실내 하바나 브라운 시트에 너무나 이쁜 색깔로 이렇게 실내 공간을 연출해 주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상태 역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돼 있고, 메모리 시트하고, 예, 렉시콘 사운드까지 이렇게 탑재되어져 있어서 뭐 우리 대표님들 뭐 원하는 옵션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예, 시트 상태도 한번 살펴볼게요. 예, 깔끔하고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시트 가죽 상태 한번 이렇게 살펴보는데요. 예, 나파 가죽으로 탑재되어져 있어서 고급스러움과 세련된 이미지를 더 한껏 연출해주고 있고, 쿠션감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옵션 사항 보시면은 이렇게 미끄럼 방지 기능, 차선 이탈 후축 방지 기능, 전자 파킹, 트렁크 주유구 버튼 이렇게 탑재되어져 있고요. 핸들 좌측에 전동 핸들하고 paddle shift도 있네요. 그러면 시동 한번 켜볼게요. 네, 부드럽게 시동이 잘 걸리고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71,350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아직 제조사 보증 충분히 많이 남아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고요. 위쪽 이렇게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깜빡이 켜봤는데 이렇게 side view 모니터 깨끗하게 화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대화면 내비게이션 이렇게 탑재되어져 있는데요. 지금 후진을 한번 넣어보면, 자, around view 모니터가 사방 깨끗하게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도 확인했고요. 핸들 가죽 상태 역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네, 블루투스 기능 당연히 있고요. 또 스마트 크루즈 기능도 당연히 있습니다. 빠진 옵션 없이 모두 있는 차량이니까 편안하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프로토 에어컨 공조기 자리 잡혀 있는 모습, 그리고 전자기어봉 옆에 보시면은 view 모니터, 전방 센서, 오토 홀드 기능, 드라이브 모드 기능 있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도 옆에 자리 잡혀 있습니다. 각종 미디어 스크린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기능하고 열선과 통풍 시트, 또 열선 핸들, 또 후석 전동 커튼 기능까지 이렇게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조수석도 열선과 통풍 시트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모습 확인시켜 드리고요. 이 차량은 스마트키 2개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시트 가죽 상태 역시 깨끗하고 고급스러운 나파 가죽으로 이렇게 장착되어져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네, 조수석 도어 트림 상태 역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고요. 센터 fascia 이물질 묻어있지 않고 좋습니다. 이 차량은 유리막 시공한 품질 보증서까지 이렇게 있으니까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위쪽 보시면은 블루링크 가능한 룸미러 하이패스 기능도 이렇게 탑재되어져 있고, 자, 스웨이드 재질의 아주 헤드라이닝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는 모습도 이렇게 영상에 담아 드릴 수 있습니다. A 필러도 좋습니다. 담배 냄새 나지 않고요. 깔끔하게 타신 것 같아요. 그러면 뒷좌석 옵션들 한번 가서 살펴볼게요.
네, 뒷좌석 도어 트림 상태 역시 멋지죠. 깨끗하고 아주 넓습니다. 아주 렉시콘 사운드도 뒤에서도 나오고요. 메모리 전동 시트도 있고요. 자, 뒷좌석 유리를 한번 내려봤는데 이렇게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로 이렇게 돼 있어서 방음 효과에 너무나 탁월하고요. 한 번 더 터치해주면은 전동으로 커튼까지, 뒷좌석 전동 커튼까지 이렇게 장착되어져 있고, 왼쪽에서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커튼 기능을 이렇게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반대편에서도 다 가능하고요. 뒷좌석 legroom 공간 너무나 넓죠. 리무진만의 자랑할 수 있는데요. 네, 리무진 버전 같은 경우는 이제 휠베이스가 길다 보니까 훨씬 더 많은 legroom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승차감과 편안함과 안락함을 이렇게 연출해 줄 수 있고요. 리클라이너 기능이 있기 때문에 rest 기능이 이렇게 있어서 편안하게 누워서 갈 수도 있고, 전동 시트도 이렇게 별도로 이렇게 탑재되어 있다 보니까 편안한 시트 조절을 가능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옵션 사항들 보시면은, 자, 이렇게 듀얼 모니터 기능이 양쪽으로 있어서 편안하게 드라이브 하실 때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뒷좌석 열선 통풍 시트 좌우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요. 뒷좌석도 전동으로 리어 커튼이 이렇게 탑재되어져 있어서 편안하게 안락하게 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 대형 차량 중에 최고의 차량이죠. 리무진 차량, 제네시스 G90 리무진 차량입니다. 정말 부드럽고 고급스럽고 아주 안정감 있는 시스템을 갖고 있고 고급 서스펜션까지 있기 때문에 승차감 또한 훨씬 좋은 차량이니까 직접 우리 대표님들 타보시면은 만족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강 부장이 한번 마무리 영상 때 가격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마무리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지금 보신 차량은 제네시스 G90 5.0 AWD 리무진 차량입니다. 2020년 11월에 최초 등록된 2021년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가 약 7만 1000km 정도 주행한 아직 제조사 보증 충분히 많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의 무침수 차량이니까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바디 색상은 카본 메탈에 하바나 브라운 시트가 탑재되어져 있는 아주 고급스럽고 세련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가 옵션으로는 기본 옵션 자체만으로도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지만 19인치 멀티 스포크 휠까지 장착되어져 있어 가지고 세련된 이미지를 한껏 더 뽐낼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 들고요. 신차가 출고 당시가 1억 5,609만원 했던 차량입니다.
네, 많이 비싼 차량이었고 대형 고급 세단인 만큼 차량의 멋스러움과 고급스러움을 자랑할 수 있는데요. 아빠차 TV 강부장이 자신있게 판매하는 가격은 5,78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감가된 차량인 만큼 그만큼 우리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더욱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서둘러 연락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멀리 계시는 분들도 비대면 탁송거래 자신 있으니까 강부장이 직접 홈서비스도 가능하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우리 시청해주시는 분들 오늘 이번 주 더위 마지막으로 아마 기승을 부리고 있는 것 같은데요. 조금 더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고요. 강부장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